예전에는 어 이게 꼭 맞지, 이 여자들이 잘못인 것처럼 많이 여겨졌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지금은 많이 밝혀져 가지고 꼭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둘 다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네, 그렇다고 하는데 좀 어떻게 원인이 달라질까요?
네. 아, 당연합니다. 네, 네, 네.
성별에 따라서?
어, 사실은 달라졌다라기보다도 예전에 우리나라 사람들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칠거지악에 들어갔다 이렇게도 말씀이 있었는데, 사실은 요즘에는 어, 남성 원인도 거의 동등합니다.
네. 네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남녀 부부 간의 임신에 대한 원인은 여성이 사십 퍼센트, 남성이 사십 퍼센트, 여성과 남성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십 퍼센트, 여러 가지 난임 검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원인이 잘 확실치가 않다. 그것을 원인 불명성 난임, 그것 한 십 퍼센트. 자, 그러면은 후반기 있는 두 가지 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빼고 남녀 간은 거의 동률로 불임 원인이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오, 그러면 이제 그 난임이신 분들을 어떤 검사하는 방법도 분명히 있을 건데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남자와 여자가 분명히 생식기가 다르고 뭐 어떤 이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분명히 검사 방법이 좀 다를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검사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그래서 먼저 이제 난임이라는 그런 개념이 좀 가지고 있으면서 병원을 내원하셨을 때 항상 부부간에 같이 오시기를 저희들은 권유를 합니다.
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성만의 원인도 아니고 남성만도 원인 아니고 어쩔 때는 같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같이 먼저 이렇게 상담이 중요할 것 같고요. 어, 남성 검사는 더 훨씬 더 쉽습니다. 아, 제일 먼저 정액 검사하면 됩니다. 음. 남성 검사는 정자의 이상 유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남성 검사를 꼭 먼저 해봐야 됩니다. 그와 동시에 이제 여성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이유는 배란 장애가 있느냐, 여성의 자궁에 좀 문제가 있느냐, 나팔관에 어떤 폐쇄가 있는 문제가 있느냐, 자궁 경부에 문제가 있느냐, 또는 면역학적인 문제가 있느냐, 복강에 문제가 있느냐, 이러한 원인별로 검사를 step by step으로 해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월경 주기에 맞춰서 어떤 것을 먼저 우선 검사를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문제는 선생님하고 상담하면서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